오늘은 어, 세 번째 초대교회 일곱 개에 준 메시지 중에서 세 번째 말씀, 버가모 교회처럼 이라는 말씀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버가모라는 지역이 어디 있을까? 예, 보시면 아, 그냥 괜찮아, 냅두세요. <laughs> 우리는 다음 세대가 많아서 이렇게 행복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냥 그대로 두세요. 예. 그대로 두세요. 고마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오늘 예성이 처음으로 피피티 했는데 어. <laughs> 네, 보면은 버가모 지역이 어디 있냐면 이게 튀르키예라는 나라가 굉장히 크잖아요. 여기 지난주에 우리가 이즈미르에 있는 교회를 했고, 그 다음에 오늘은 버가모 교회의 말씀을 주신 걸 가지고 말씀을 증거해 보려고 해요. 이, 이 지역은 헬레니즘 문화의 중심지, 학문의 중심지로 당시에 쓰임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버가모라는 지역의 이름은 높은 성이래요. 높, 높이 있는 성, 이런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 지금은 베르가마라고 치면은 여러분들 찾아서 볼 수가 있는 지역이고요. 현재는 약 오만 오천 명 정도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 바로 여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세계 삼 대 도서관 하면 어느 도서관이 있죠? 첫 번째 제일 큰 데는 영국에 있는 대영 도서관이 일억 칠천만 점의 소, 소장품이 있어서 제일 크고요. 두 번째 제일 큰 데는 미국의 워싱턴 의회 도서관이 여기도 약 일억 칠천만 점의 소장품이 있다고 그래요. 세 번째는 러시아의 국립도서관이 사천칠백만 점 가까이 이렇게 도서관으로 유명한데요. 그렇다면 고대의 삼 대 도서관은 어딜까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네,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예, 당시에 그 그림을 그린 건 아니고 제가 에이아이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알렉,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어떻게 생겼을까? 그려봐라 했더니 이렇게 그려왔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십만 권 정도 넘는, 수십만 권에 이르는 가장 큰 도서관이 바로 여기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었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버가모 지역의 아, 얘는 이제 그 니네베 도서관이고요. 버, 버가모 지역의 이 도서관이 또 이십만 정도 어, 책이 있는 엄청난 도서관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당시에 학문의 중심지여가지고 굉장히 각광을 받았던 지역인데, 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추격을 받으니까 여기에서 더 이상 파피루스를 만들지 말라 이렇게 해가지고 양피지를 또 만들어내는 바람에 엄청나게 또 이제 양피지가 유명해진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 버가모 지역에서는 주로 올리브가 많이 난대요. 이 지역에 올리브가 유명하고요. 또 꿀이 유명하고 면화가 유명하고 카페트가 유명하고 토마토가 맛있다고 하고 와인이 맛있다고 해요. 여기 가시면은 그런 걸 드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당시에 그 있었던 유명한 건물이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그 아스클레피온이라는 그 병원이에요. 그 고대의 가장 큰 종합병원 같은 이런 곳이었다고 해요. 근데 특별한 그 방식으로 사람들을 치료했는데 꿈으로 꿈 치료 같은 걸 했대요. 그러니까 이제 의학적인 치료보다는 꿈을 잘 꾸고 정신적인 병이 치료받게 하는 이런 치료를 많이 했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람은 바로 고대의 유명한 의사인 갈레노스라는 사람이 바로 이 지역 출신이어서 이 버가모 지역은 당시에 교육과 의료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특별히 종교도 굉장히 유명했는데 이 지역의 높은 곳이라고 했잖아요. 해발 삼백오십 미터 위쪽에 각종 신전들이 다 세워져 있었던 곳이래요. 지금은 터만 나와 있지만 제가 그려보라 하니까 이렇게 그렸는데, 예. 요즘에는 어디 자료를 출처하면 다 그 증빙을 <laughs> 해가지고 에이아이한테 시키기 제일 좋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면 아크로폴리스가 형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우스 신전, 어, 술의 신인 디오니소스 신전, 아테나 신전, 이런 또 황제 숭배를 많이 했기 때문에 트라이언 황제의 신전, 그런 이제 원형 경기장들이 남아있는 문화적으로도 또 종교적으로도 굉장히 엄청난 곳이었대요. 당시에 황제 숭배를 잘하니까 로마에서는 어떤 권한까지 줬냐면 이 도시가 스스로 사람들을 처벌할 수 있고 사형할 수도 있는 사법권까지 줬대요. 그러니까 굉장히 인정받았던 황제의 도시였어요. 그래서 황제 이 도시의 별명이 뭐였냐면 정의의 칼이었대요. 정의의 칼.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어쨌든 칼이라는 게 뭐예요? 힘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정의를 갖고 있었던 도시로 쓰임받았다. 어, 겉으로 볼 때는 교육도 괜찮아, 의료도 괜찮아, 문화도 괜찮아. 굉장히 살만한 도시가 바로 이 도시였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영적으로 이 도시는 안전했을까? 영적으로는 굉장히 위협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버가모 교회를 보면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랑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어디에 살고 싶으세요? 의료가 좋고 교육이 좋고 문화가 발달된 도시에 살고 싶잖아요. 아니에요? <laughs> 여기 지금 우리 살고 있는 용인과 수지와 분당과 판교와 서울 다 그런 데 아니에요? 동탄 다 그런 도시입니다. 그런데 살면서 우리는 영혼을 어떻게 지켜야 될까? 오늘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버가모 교회를 통해 우리 교회가 배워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는 이제 사 개월 정도밖에 안 되었지만 초대교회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같이 몸부림치면서 붙잡기를 원하는데 이것을 기억합시다. 첫 번째 읽어주세요. 시작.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 여기 주님을 수식하는 표현이 뭐죠? 예수님을 수식하는 그 표현이 뭐예요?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시니라고 했습니다. 칼인데 우리 집에 쓰는 칼은 좌우에 날선 검이 아니죠. 한 면만 날선 검이잖아요. 검이잖아요. 칼만 좋은 걸 가지고 있어도 요리할 맛이 납니다. 좋은 칼을 가져야 실수하지 않고 요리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요리하는 칼이 아니라 싸우는 칼이에요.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칼은, 그분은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분이다. 그 검이 뭘까? 여러분, 검이 뭐죠? 성경에서 주로? 하나님의 말씀이 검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하나님 말씀이 검이에요. 그러니까 좌우의 날선 검이 예리하다 이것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이 그것을 수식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 하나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의 혼을, 우리의 영혼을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서 쪼갠대요. 마음의 생각도 뜻도 판단하는 기준이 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생각에 들어와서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분별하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바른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포스트 모던 시대는 모든 것의 기준이 다 상대적이라고 얘기해요. 너도 옳고 나도 옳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불교가 예, 천주교에 예수님 탄생 축하합니다 이거 붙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로 화평하게 지내고 너도 옳고 나도 옳다 뭐 이렇게 하니까요. 다양성은 좋은 것이지만 절대 기준이 없으면 사람들은 방황합니다. 절대 기준이 있기 때문에 윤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기준 법이 있기 때문에 옳고 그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살 때 법이 중요해요. 법이 잘 지켜지는 동네가 안전한 곳입니다. 대한민국이 살기 좋은 이유가 뭡니까? 법이 잘 지켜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기준을 갖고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우리 더 사랑합시다. 할렐루야. 근데 말씀이요, 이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읽으면 이것보다 읽기 어려운 책이 없어요. 여러분 잠이 안 오시나요? 그러면 성경책을 읽으시면 돼요. 얼마나 이게 말이 이해가 안 되는지. 예, 이게 눈이 안 열리면 성경이 안, 안 보인다니까요. 하지만 성경을 사랑하게 됐다는 거는 하나님하고 관계가 연결됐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이 꿀처럼 달게 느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하나님 말씀의 은혜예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 말씀을 붙잡는 자는요, 우리 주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당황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심판대 앞에 좌우의 날선 검 같은 그분이 우리를 심판하실 때 기준이 말씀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그 나라에 갔을 때 어, 저는 잘 몰랐는데요. 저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이래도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범죄한 사람이 저는 잘 그게 범죄인지 몰랐어요 라고 말한다고 그 범죄가 성립이 안 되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듣고 읽고 묵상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어린이여도 청소년이어도 대학생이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할 수 있다. 할렐루야. 그래서 유태인들은 열두 살 되기 전에 창출 레민신 머리에 집어넣잖아. 그치? 다 외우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처음 시작부터 다른 거예요. 완전 시작이 달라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시작한 사람하고 나중에 이해한 사람하고 완전 다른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세상을 지배하는 민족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말씀이 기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집사님, 옆에 있는 뭐 권사님, 옆에 있는 장로님, 옆에 있는 목사님, 옆에 있는 엄마 아빠가 기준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 우리 엄마만큼, 우리 아빠만큼만 하면 되겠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에요. 할렐루야. 그 말씀이 기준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면 좋을까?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 십삼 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예. 사도 요한은 버가모에 사탄의 권좌가 있다고 그랬어요. 예. 아까 보니까 언덕 높은 곳에 신전들이 쫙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희 사는 곳에 얼마나 사탄의 중심인지 나이가 알고 있어. 너희가 얼마나 믿음 지키기 어려운지 내가 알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아주 중요한 인물이 나와요. 누구죠? 안디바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안디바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순교했다는 얘기가 나와요. 지난주에도 우리 순교한 사람이 있었는데 서머나 교회에 폴리캅이라는 사람이 순교한 사람이었고요. 오늘 여기 나오는 버가모 교회 누구예요? 안디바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만으로 순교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안디바가 이 교회의 리더였을 것이다, 목회자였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또 한편에는 평신도였을 것이다라는 말도 있어요. 그 사람의 직업은 뭐였냐? 채석장에서 돌을 깎는, 돌을 이렇게 조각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근데 어느 날 그 황제의 그 모양을 조, 조각해가지고 이 조각품을 갖고 와라는 명령을 내렸는데 황제에 숭배하지 않기를 원해서 그거를 하지 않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로마 정부에서 이 버가모 지역에서 이 안디바라는 사람을 죽일 때 어떻게 죽였냐면 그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고기 구워 먹잖아. 그런 것처럼 뜨거운 그 철판에다가 사람을 구워서 죽였다고 그랬어요. 그 정도로 아, 악하게 죽였다는, 순교하게 만들었다. 이 얘기가 남아 있습니다. 이 여자는 누구냐면 어, 미국의 캘리포니아 주에서 빵집을 운영하는 캐시 밀러라는 여인이에요. 이 여인이 어느 날 빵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천십칠 년에 웬 동성애 하는 커플들이 자신의 그 결혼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고 온 거예요. 그랬더니 어, 우리는 이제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케이크 만들 수 없습니다 했더니 이제 그 동성애자들이 이 사람을 이제 고발 고소한 거죠. 근데 이 사람이 나중에 이겼어요. 자기의 믿음에 근거해서 한 거기 때문에 차별이 아니다라고 해서 이겼는데, 여러분, 이게 믿음을 갖고 지키고 믿음을 끝까지 지키기가 이렇게 어렵고 위협당하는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우리 어린 친구들도 잘 기억하세요. 우리 엄마 아빠 세대는 교회에서 진리를 말해도 됐어요. 지금도 되는 거예요, 지금요. 근데 만약 우리나라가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동성애자들의 인권이 올라가고 그러면 이 강단에서 목사님들이 차, 어, 동성애 죄입니다라고 얘기하면 그들을 고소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영국에서 미국에서 계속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핍박이 있으면요, 사람들은 믿음을 버립니다. 네, 실제로 핍박하면요, 많이 버리게 돼 있어요. 코로나 때 일만 개의 교회가 없어졌어요. 여러분, 교회 일만 개가 없어진 거는 큰일이에요. 사실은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일만 개가 없어질 때 왜 그랬냐? 핍박했기 때문이에요. 교회 나오면 어떻게 돼요? 교회에 몇 명까지만 오게 했어요. 옛날에 막 이십 명, 구십구 명 나라에서 막 통제했잖아요. 그러면 나가기 싫은 거죠. 그러면서 믿음을 버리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핍박이 올 때에도 믿음을 지킬 수 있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핍박이 별로 없어 사실은. 코로나 때 조금 이만큼 맛봤지만 여러분, 언제 우리 핍박이 올지 몰라요. 그날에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어떤 걸 기억해야 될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 이제 사탄이 핍박하는 방법으로 안 되니까 유혹하는 방법을 쓴 겁니다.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네. 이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저주하려고 했는데 발람이 저주하지 못했어요. 맞죠? 네. 저주하지 못했지만 어떤 일이 뒤에 발생했냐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음했어요. 우상의 제물을 먹고 행음하는 그 이방 여인들과 관계를 갖는 일들이 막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발람의 이야기가 끝나거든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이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일어나서 우상의 제물을 먹고 행음했다. 예수님을 믿는데 믿는 거 좋아. 근데 우상의 제물 먹어도 돼. 그리고 너희들 신전에 가서 그런 일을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해도 괜찮아 라는 가르침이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에 유혹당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있잖아요. 교회를 안 다니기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다녀도 유혹당하기 때문에 문제예요. 맞죠? 맞습니까? 다녀도 잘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겉으로는 크리스찬인데 유혹당하기 딱 좋아요. 이런 문자가 막 이렇게 온대요, 요즘에요. 스미싱 문자라고 해서 뭐 이렇게 문자가 왔을 때 이걸 딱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 계좌, <laughs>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 내, 내 핸드폰이 그 뭐지? 좀비폰처럼 딱 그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이런 거에 속, 속아 사람들이. 어? 이거 어디서 온 것 같아요? 아, 나 아는 사람한테 온 것 같아. 또 어, 이렇게 나라 이름 그 국민보험공단 이런 데서 어, 뭔가 눌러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대한통운 <laughs> 이런 데서 택배 눌러야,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을 속인단 말입니다. 영적으로도요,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 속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더 블레싱 처치 성도 여러분, 우리 깨어서 분별합시다. 성경에 보니까 회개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싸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돈에 빠져 있고 세상의 쾌락에 빠져 있다면 회개하라 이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저는요, 모태신앙으로 잘 자라던 자녀들이 예수님 버리고 대학 진학할 때 믿음 저버리는 경우 너무 많이 봤어요. 대학 가면 술 마시고 쾌락의 유혹에 다 넘어가고, 군대 가서 다 믿음 팔아먹고, 결혼해서 다 교회에 안 다니고 이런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네. 경제적으로는 어려울 땐 예수님 붙잡았는데 좀 잘 먹고 잘 살게 되니까 예수님 버리는 경우도 저는 진짜 많이 봤어요. 하지만 여러분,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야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진리 안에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크리스천 포스트라는 그 신문에 조셉 박사가 이런 이제 글을 썼어요. 고백하는 교회와 타협하는 교회의 차이점을 얘기했거든요. 고백하는 교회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고요. 타협하는 교회는 믿음을 버린 그런 교회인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백 교회는 그리스도는 문화 위에 있습니다.
문화보다 위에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타협하는 교회는 문화에 적응시킵니다. 그리스도를 문화에 적응시킨다 그랬어요. 그리고 고백교회는 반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하지만 타협하는 교회는 하나님 말씀을 변개합니다. 고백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문화와 민족보다 우선합니다. 여러분, 문화와 민족보다 하나님 나라가 우선이죠? 근데 타협하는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보다 민족성을 우선시합니다. 고백교회는 정부로부터 불이익을 받습니다. 네, 제대로 믿음 지키려면 그렇다는 거예요. 타협하는 교회는 정부로부터 박수를 받습니다. 고백교회는 예언자처럼 권력에 대해서 진실을 말합니다. 타협하는 교회는 권력자들에게 순응합니다. 고백교회는 하나님의 칭찬을 갈망합니다. 타협하는 교회는 사람의 칭찬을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타협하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 모교회의 목사님이 그의 아들이 찾아와서 얘기해 줬던 그 간증이 너무 기억나서 말씀을 드려요. 목사님의 아들이 고등학생이 됐을 때 학교를 다니다가 아빠한테 와서 얘기한 거예요. 아빠, 나 술 한 잔만 마셔보면 안 돼요? 왜? 친구들은 다 마셨는데 저는 술 한 잔도 못 마셔봐서 한 잔만 마셔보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빠가 진짜 너 한 잔도 안 마셨어? 네, 한 잔도 안 마셨어. 그래? 그럼 너는 진짜 한 잔도 마시지 마. 한 잔도 안 마신 사람하고 한 잔 마셔본 사람하고 천지 차이니까. 그렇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기도해 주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이왕 예수님 믿을 거면 확실하게 믿읍시다. 순결한 믿음을 지킵시다. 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네, 이기는 그 사람에게는 주님이 감추었던 만나를 주신대요. 여러분, 만나 드셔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만 먹던 것이 만나예요. 맞죠? 네. 그 만나를 주신다는 얘기는 뭡니까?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임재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맛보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흰 돌을 주신다는 건 뭐냐면 당시에 이것이 어떤 표처럼 쓰였대요. 어디 갈 때 입장권처럼 쓰인 게 바로 이 흰 돌이라고 해요. 아니면 재판관들이 이기는 사람한테 승리의 표를 줄 때 이 흰 돌이라, 흰 돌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만 얘기할 수 있는 특별한 간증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예수님 때문에 받을 수 있는 특별한 간증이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더 블레싱 처치가 이것을 간증할 수 있는 특별한 간증의 주인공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평가하실 그날에 너희 잘 이겼어. 내가 흰 돌을 줄게. 내가 만나를 줄게. 이렇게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더 블레싱 처치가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